자, 다음은 2009보다 작은 자연수 n에 대하여 2009와 n이 서로소이면 이래놨죠. 그죠? 서로소이면 2009와 2009-n도 서로소이다 증명한 것이다. 자, 2009와 2009-n이 만약에 가정하면 보니까 이거는 서로소가 아니다라고 가정하면 2009와 2009-n은 1 위에, 그죠? 2 이상의 공약수를 가지게 되죠. 그죠? 뒤에는. 그러면은 2009를 AT라 두게 되고 2009-n을 BT라 둘 수 있겠죠. 그죠? T는 단 2 이상이 되겠죠. 그죠? 그죠? 그러면 공약수가 이렇게 T, T 이렇게 가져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n은 2009, n은 2009-BT가 되죠. BT가 되고 2009는 AT잖아요. 그죠? 2009 대신에 AT로 바꿔주고 그럼 A-B T가 되잖아요. 그죠? 자, 다에는 그러면 A-B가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은 이 T는 여기도 T 있잖아요. N에서 T가 있죠. N 있죠. 그 다음에 2009에도 T가 있잖아요. 그죠? 맞죠? 2009에도 T가 있고 N에도 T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T는 2009와 N은 공약수가 돼버리죠. 자, 이것은 가정해보면 2009와 N이 서로소이다라는 것의 모순이 되죠. 그죠? 그래서 모순이므로 2009와 2009-N도 서로소이다 됩니다.